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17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재명과 정청래 이기는 수도권에 압승하는 자객공천을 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민주당의 이재명이는 그 자당 사람을 <laughs> 저격하는 자객공천을 한다라는 것인데요. 자, 그런데 이재명 너무나도 소름 돋는 발언을 했습니다. 정치가 죽음의 장이라면서 음모론을 얘기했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재명 정청래를 이기는 자객공천을 하겠다. 수도권 탈환에 힘을 싣는다고 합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수도권 시도당 신년회에서 이른바 자객공천 방침을 연일 밝히면서 이기는 공천을 통한 수도권 지역구 탈환론에 힘을 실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에게 패배한 서울, 경기, 인천 지역에 경쟁력 있고 참신한 인물을 내세워서 국민의 선택을 받겠다는 것인데요. 한동훈 위원장은 오늘 서울 마포구에서 열린 서울시당 신년인사회 인사말에서 마포을을 지역구로 둔 민주당의 정청래를 정조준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오늘 마포에 온 김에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면서 마포을에는 정청래가 있습니다. 개딸 전체주의, 운동권의 특권 정치, 이재명 사당으로 변질된 안타까운 지금의 민주당을 상징하는 얼굴이 정청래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수많은 자질 논란과 부적절한 언행에도 마포을에서는 민주당이 유리한 곳이니 이번에도 어차피 정청래가 될 것이라고 자주 섞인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쩔 수 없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총선에서 김경률 비대위원이 나서겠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라면서 김경률 비대위원을 정청래의 맞상대로 직접 지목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김경률 비대위원에 대해서 김경률 회계사는 진영과 무관하게 공정과 정의를 위해 평생 싸워왔습니다. 이 김경률이 정청래와 붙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라고 소개하며 김경률 비대위원을 무대 위로 불러 세웠습니다. 김경률 비대위원은 문재인 정부 시절 조국 사태 당시에 조국을 비판한 채 조국 흑서를 공동 집필한 바 있습니다. 마이크를 잡은 김경률 비대위원은 당과 한동훈 위원장이 저에게 낡은 시대와 이념을 청산하라는 과제를 준다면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라면서 어제 인천 계양 그리고 이곳 마포에서 국민의힘에는 험지라는 말이 사라졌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어제 김경률 비대위원이 제 부탁을 수락하자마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혹시 마음이 변할까 해서 라면서 이런 분들을 더 모셔서 곳곳에서 서울 시민에게 제시하고 선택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어제 인천시당 신년 인사회에서도 이재명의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에 출마할 사람으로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을 직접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이재명이가 출마하는 지역이라면 그곳이 호남이든 영남이든 인천이든 충청이든 어디든 가서 정정당당하게 승부하고 싶어하는 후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라면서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의 원희룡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재명 저격수를 자처해온 원희룡 전 장관은 제가 온몸으로 돌덩이를 치우겠습니다. 라면서 승리의 의지를 밝혔는데요. 앞서서 한동훈 위원장은 경기도당 신년 인사회에서는 수원 출마를 선언한 방문규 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이수정 경기대 교수와 무대 위에서 악수를 나눠 눈길을 끌었습니다. 당시 다른 수원 지역의 원외 당협위원장들은 사회자의 소개에 맞춰 무대 위로 올라와 인사만 하고 내려갔지만 당에서 영입한 영입인재인 방 장관과 이수정 교수는 무대 위로 올라와 한동훈 위원장과 악수를 나눴습니다. 이를 두고 당 일각에서는 공천 과정에서 방문규 장관과 이수정 교수에게 힘이 실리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한동훈 위원장이 자객공천 방침을 밝힌 지역에는 국민의힘 원외 당협위원장이 있는 곳도 있어서 일부 반발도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마포을의 경우 김성동 전 의원이 당협위원장으로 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김경률 비대위원의 마포을 출마를 공개 지지한 데 대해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기자들과 만나서 김경률 비대위원을 전략공천하는 것이냐라는 질문에 아니다 라면서 김경률 비대위원 본인이 출사표를 던졌고 우리 당은 그런 도전을 대단히 의미 있게 생각해서 국민들에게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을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대표가 직접 공개 지지 의사를 표했기 때문에 불공정 경선에 우려가 있다라는 지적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공천은 시스템에 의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기는 공천이 중요합니다. 명백하게 져왔던 험지에서 초반에 나서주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매번 지는 곳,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기는 곳만 물갈이 한다고 지는 곳이 이겨집니까? 지는 곳이야말로 더 물갈이가 필요한 법이겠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판단을 존중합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 황당한 발언을 꺼냈습니다. 법 펜으로 안 되니 칼로 죽이려 든다. 정치가 죽음의 장이 됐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 15일 만에 피습 사건 이후 15일 만에 당무에 복귀해서 법으로도 죽여보고 펜으로도 죽여보고 그러고도 안 되니 칼로 죽여보려 하지만 나는 결코 죽지 않는다면서 국민께서 저를 살려주신 것처럼 이 나라와 미래를 제대로 이끌어 주실 것으로 확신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쉬는 동안 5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지만 그래도 역시 왜 정치를 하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서 살자고 하는 일이고 살리자고 하는 일인데 정치가 죽음의 장이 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각자 도생의 세상 전쟁터의 삶이라 국민들이 힘들어한다라는 취지의 얘기를 하면서 이번 선거는 정권에 대한 중간평가이자 권력에 대한 심판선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이재명의 말에 따르면은 자기를 법으로도 펜으로도 죽여보려고 그랬는데 죽이지를 못해서 칼로 죽이려고 했다? 이거 음모론 아닙니까? 마치 배후에 누군가 있는 듯한 확신이 있는 듯한 얘기를 하는데요. 국민이 살려줬다고요? 특혜로 살아난 것 아니겠습니까? 뭐 살아난 건지 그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반 국민들이 이재명 당신처럼 헬기 탈 수 있습니까? 부산에서 사고 났는데 서울 갈 수 있습니까? 정치인이 부산 의료체계를 갖다가 망신을 줬는데 그래도 되는 겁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 한마디 안 합니다. 그리고 기자들이 자객공천에 대해 질문을 묻자 통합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통합의 문제가 아니죠. 같은 당끼리 자객 공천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상대 당의 깃발을 뺏어오는, 점령하는 그런 공천이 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확장 전략을 취하고 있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대 축소 지향적, 내부 총질적 선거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이재명, 누가 이길까요? 사실 비교할 만한 가치도 없죠. 아들, 한동훈을 아들로 두고 싶으십니까? 이재명을 아들로 두고 싶습니까? 한동훈을 사위 삼고 싶습니까? 이재명을 사위 삼고 싶습니까? 답은 나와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압승해서요, 이재명 더 이상 헛소리하는 거 우리가 안 들어도 되는 세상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총선 승리 그날까지 우리 모두 한동훈 비대위원장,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미래로 향해 나가면서 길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